안녕하세요. 저는 태성에서 Flownex와 ANSYS Fluent의 기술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이광희 수석 매니저입니다. 이번 열린 세미나에서는 Flownex라는 새로운 원디 씨에프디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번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ANSYS와 같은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주로 사용하신 분들은 원디 씨에프디 코드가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Flownex 원디 씨에프디 코드를 사용해서 어떤 대상을 어떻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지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lownex 시뮬레이션 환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Flownex 시뮬레이션 범위와 기능에 대한 설명, 플랜트 분야에서의 시뮬레이션 사례, 마지막으로 Flownex와 ANSYS의 커플링 시뮬레이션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Flownex의 정확한 제품명은 Flownex Simulation Environment입니다. 줄여서 Flownex 에스이라고 표기하거나 부르기도 합니다. Flownex 에스이는 이제 본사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위치해 있고요. 엠테크 인더스트리얼이라는 회사에서 좀 시작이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긴 어떤 history를 좀 설명드리기보다는 주요한 좀 내용만 좀 전-, 정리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초창기 버전인 원디 이제 열유체 코드가 이제 개발이 시작되었고요. 어, 그 다음에 좀 지나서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 이제 Flownet이라는 이제 코드로 이름을 정하고, 그리고 같은 해인 천구백구십이 년 이제 롤스로이스에서 이 프로그램이 판매가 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신뢰성을 좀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이 이름을 이제 등록하려고 하다 보니까 동일한 이름으로 등록된 제품이 있어서 이제 Flownex라고 이제 이름을 변경하게 되었고요. 지금까지 세계 사십구 개국 이상에서 수많은 기업들이 Flownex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Flownex 에스이는 다양한 분야에서 유체 유동 특성과 열전달 현상을 계산하고 분석하기 위한 엔지니어링 도구로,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Flownex의 강점은 시스템 레벨의 광범위한 영역을 모델링하고 단시간에 계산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원디 접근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쓰리디 씨에프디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열유체 시스템을 분석하고 시스템 최적화 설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Flownex에는 산업 전반에서 사용되고 있는 여러 부품들을 모델링할 수 있도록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압축성 유동이나 two-phase 유동, 상변화, 연소 시뮬레이션 등을 계산할 수 있고요. ANSYS나 MATLAB 그리고 Simulink와 같은 이런, 어, third party 프로그램들과 커플링이 가능하도록, 어, 시뮬레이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Flownex는 유체가 원동력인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연구하고 설계하는 데 사용되는 엔지니어링 도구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과 영상들은 알에스 이십오 로켓 엔진 시스템을 Flownex로 열유체 시뮬레이션을 진행한 사례입니다. 로켓 엔진의 시스템 시뮬레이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열유체의 흐름 경로를 네트워크로 구성하고 다양한 부품들을 모델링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구성을 flow network 모델링이라고 하는데요. Flownex에는 이러한 flow network 모델링을 통해서 열유체 시뮬레이션을 계산하게 됩니다. 각 부품의 설계 용량, 운영 조건 등을 이제 시뮬레이션 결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스템에 포함된 모든 부, 부품의 영향을 고려해서 시뮬레이션을 이제 계산을 하고 이제 결과를 예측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low network 모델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전 슬라이드에서 좀 언급은 했지만 유체가 흘러가는 흐름의 경로를 따라서 Flownex의 component들로 이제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식을 flow network modeling, 줄여서 에프엔엠이라고 부릅니다. 아래 보시는 그림은 펌프 시스템의 일부를 Flownex에서 네트워크로 모델링을 진행한 예제입니다. 입구부터 출구까지 일련의 유동 경로에 대해서 파이프, 펌프, 뭐 파이프 이런 형태의 어떤 component들을 사용해서 시스템을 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Flownex의 시스템 전체에 대한 어떤 연속성을 고려를 해서 압력, 온도, 유량과 같은 물리현상을 예측하게 됩니다. Flownex는 단순한 어떤 수학적인 그런 또는 이제 물리적인 모델만 가지고 계산을 진행하는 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되어 온 이제 다양한 경험적인 어떤 상관관계를 적용함으로써 예측 결과에 대한 정확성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flow는 이제 flow에 대한 거는 이제 원디로 구성을 하게 되고요. Heat transfer는 이제 투디로 구성을 합니다. 모델을 정의하고 시뮬레이션 계산이 이제 매우 빠르기 때문에 선행 연구 단계나 또는 어떤 개념 설계, 예비 설계 단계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Flownex도 쓰리디 시뮬레이션과 마찬가지로 mass, momentum, 에너지 방정식과 같은 이제 다양한 방정식들을 풀어나가면서 계산을 진행합니다. Flownex는 steady state와 transient state solver들을 모두 이제 제공하고 있고요. 정상상태 solver는 매우 빠르게 정상상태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제공하게 됩니다. Transient, 즉 과도 상태 solver 역시 이제 어떤 수요에 따라 조건이 변동되, 변동되고 있는 느린 과도 현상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파이프라인의 압력 서지와 같이 이제 빠른 과도 현상과 이제 어떤 정확성을 요구하는 시뮬레이션 결과들도 transient solver를 이용해서 계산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선택한 fluid type과 조건을 기반으로 해서 liquid, 뭐 가스나 아니면 압축성 유동, two phase 이런 다양한 유동 현상을 계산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Flownex와 같은 원디 씨에프디 코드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원디 코드의 필요성이나 활용성 등을 고민하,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디와 쓰리디 코드의 시뮬레이션 영역이나 어떤 활용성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어, 시너지 효과를 이제 증대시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러한 고민들을 좀 단순화시켜서 Flownex와 쓰리디 씨에프디 코드의 차이점을 좀 다음과 같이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Flownex는 원디 기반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 레벨에 대한 어떤 유-, 열유체 시뮬레이션을 진행하기에 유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 레벨이란, 어, 광범위한 시-, 시뮬레이션 영역을 의미합니다. 뭐 큰 규모로 생각을 해본다면 공장 전체의 부품을 시뮬레이션에 포함시켜서 시켰다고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무조건 대규모 단위의 시스템 레벨만, 어, 해석을 진행해야 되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뭐 소규모라던가 아니면 특정 어떤 영역에 대한 어떤 부품에 대한 열유체 시뮬레이션도 가능합니다. 시뮬레이션 대상이 정해지면 해당 시스템에 포함된 component들을 네트워크로 모델링을 하고요. 각 포노, component의 데이터 시트와 네트, 네트워크 파라미터 값을 입력하면서 합력하, 입력하게 되면 이제 빠르게 계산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계산 과정은 이제, 이제 경험적인 상관관계식으로 적용, 적용이 됨으로써 정확성 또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쓰리디 씨에프디 코드는 Flownex에 비해 비교적 작은 규모이긴 하지만 기하학적 형상을 고려한 상세한 열유체 특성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코드는 이제, 어, 캐드 모델을 생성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쓰리디 격자를 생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격자 상태와 어떤 경계 조건의 입력 정보에 따라서 시뮬레이션의 정확도 그리고 소요 시간을 영-, 소요 시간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와류나 뭐 난류의 규모, 뭐 핫스팟의 위치 등을 예측하고 뭐 더불어서 형상 변화에 따른 유동 특성을 분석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Flownex와 쓰리디 씨에프디 코드는 서로 경쟁 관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Flownex는 시스템 전반에 대한 열유체 특성을 예측하는 용도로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쓰리디, 쓰리디 씨에프디 코드는 이제 국부적인 형상의, 형상을 고려를 해서 상세한 열유체 특성을 뭐 예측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Flownex와 쓰리디 씨에프디 코드 간에 이제 커플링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커플링 시뮬레이션과 관련된 내용은 이제 세, 세미나 이제, 어, 맨 마지막 챕터에 이제 제가 설명을 더 자세하게 좀 드릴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원디와 쓰리디 코드 간의 특징을 서로 이, 이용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게 이번 페이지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Flownex에서 이제 flow 네트워크 모델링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이제 빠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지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간단한 예제로 좀 참고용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Flownex에는 다양한 component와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시스템 레벨의 네트워크를 만들고 이제 CFD 시뮬레이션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이프 component를 사용해서 유체가 흘러가는 유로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펌프와 압축기는 유체를 뭐 순환시키는 뭐 동력원으로서 이제 작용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해당 component의 이제 성능 데이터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 값, 그 데이터 시트를 이용해서 이제 최종적인 유량이나 유량 분배가 이제 계산이 될 것입니다. 어, Flownex는 아이에스오 구공공일과